네, 안녕하세요. 아빠별입니다. 이번에는 똑같은 온도 습도계, 예, 똑같은 겁니다. 예, 똑같은 거를 이제 한 라인에, 예, 하나의 라인에 연결해 가지고 이제 온도 습도를 측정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. 자, 이게 지금 제가 만든 프로그램인데, 일단은 연결을 하고요. 세 개의 디바이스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105번 디바이스를 이전에 만들었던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주소를 지정할 수 있거든요. 주소를 세팅했고 그 주소가 105번을 가리키고 있는 거고요. 또 105번부터 106번까지 세 개를 그렇게 107번까지 만들어 놔서 이렇게 세 개를 등록을 하면은 요 세 개, 이 세 개에서 측정되는 온도와 습도를 이렇게 가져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나를 할 때와 여러 개를 할 때는 좀 달라요. 그러니까 하나를 할 때는 몰랐던 거를 여러 개를 이제 물렸을 때에 어떤 문제가 있는가 라는 거는 해봐야 아는 거거든요. 진짜로 해보니까 Modbus RTU 통신이라는 게 선 하나로 이렇게 선 하나로 PC하고 연결한단 말이죠. 통신하기 때문에 얘가 컴퓨터에서 105번 온도를 가져와 라고 명령을 주면은 그 온도를 명령을 주고 받을 때까지는 다른 명령을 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105번을 명령을 주고 응답 받고, 106번 주고 응답 받고, 107번 주고 응답 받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만이 문제가 안 되는데 한꺼번에 요청을 확 날려버리면은 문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Modbus RTU 통신의 좀 문제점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문제가 된다라는 거를 이렇게 여러 개를 등록해서 해보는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Modbus RTU 통신할 때 이런 문제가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. 어쨌거나 천문대는 온도 습도를 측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. 내부 온도하고 내부 온도 습도하고 외부 온도 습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하고 또 온도 습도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실험을 또 하는 겁니다.
자, 어쨌거나 지금 선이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어쨌든 간에 전기 연결하고 그리고 그 RS485 통신 두 개 선을 다 같이 연결해 가지고 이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예. 그렇게 따지고 보면 그렇게 복잡한 선 연결도 아니에요. <laughs> 자, 어쨌든 간에 이렇게 확인을 했고, 또 앞으로 또 다른 테스트도 또 남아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